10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12장 10절에서 20절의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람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습니다. 그가 애굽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그의 아내 사래에게 말하되 내가 알기에 그대는 아리따운 여인이라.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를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그러면 내가 그대로 말미암아 안전하고 내 목숨이 그대로 말미암아 보존되리라 하니라. 아브라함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에 애굽 사람들이 그 여인이 신이 아름다움을 보았고 바로의 고관들도 그를 보고 바로 앞에서 칭찬함으로 그 여인을 바로의 궁으로 이끌어 들인지라. 이에 바로가 그로 말미암아 아브라함을 후대함으로 아브라함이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얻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바로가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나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네가 어찌하여 그를 내 아내라고 내게 말하지 아니하였느냐? 네가 어찌 그를 누이라 하여 내가 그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게 하였느냐? 네 아내가 여기 있으니 이제 데려가라 하고 바로가 사람들에게 그의 입을 명하여 그들이 그와 함께 그의 아내와 그의 모든 소유를 보내었더라. 아멘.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이 없지요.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고 실수를 통해서 자기의 삶에 대해서 또 새롭게 배우고 다시 한번 성숙해지는 그런 과정들을 겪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실수를 반복하는 것, 실수할 때 그것을 거울 삼아서 다시 반복하지 않도록 노력하지 아니하고 실수를 반복한다면 그 삶은 결코 지혜로운 삶이라고 말할 수도 없고 그 삶의 결과도 결코 행복할 수 없을 겁니다.
어제 우리는 창세기 12장 1절부터 9절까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그 소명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다음에 아브라함의 반응은 참 믿음의 사람다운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지요. 하나님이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요. 말씀을 따라 나아가요. 말씀에 순종하는 그런 아름다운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그가 세겜에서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았을 때 그는 또한 하나님께 제단을 쌓는 예배하는 신앙인 다음에 아름다운 모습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창세기 12장 10절부터 마지막에 있는 이 말씀은 아브라함의 실수에 대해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러한 말씀이지요. 위대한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이 저지른 실수. 그 실수가 무엇이었고 그가 왜 실수를 하게 됐고 그의 실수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교훈을 얻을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어제 읽었던 말씀에서 아브라함의 모습은 믿음의 삶의 모습이었어요. 그가 걸어가는 길은 믿음의 여정이었어요. 앞길을 알지 못하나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나갔고요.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 예배했고요. 그가 가는 여정은 힘들고 어렵고 험난한 여정일 수 있었지만 믿음의 여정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에서는 아브라함의 신앙적인 측면보다는 인간적인 측면이 드러나게 되고, 그래서 그로 말미암은 그의 실수, 인간적인 세상살이의 아브라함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그 땅에 큰 기근이 들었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땅에 기근이 들었는데 기근이 들어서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먹을 것도 없고 살아가는 것이 너무나 어렵고 자기 식솔들을 챙겨야 되는 게 너무 어렵고 아마 많은 사람들이 그 기근 때문에 고통을 받았을 거예요. 그 고난의 때에 그 고통을 당할 때 아브라함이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 저 애굽에 가면 애굽은 그 비옥한 곡창지대가 있고 하니 그 곡창지대인 애굽으로 내려가면 그곳에서는 먹을 것 때문에 걱정하지 않고 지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애굽으로 내려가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의 표현을 잘 보세요. 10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다 그랬어요. 거류하려고.
그가 가는 게 잠깐 방문하기 위해서 애굽에 내려간 게 아니에요. 성경의 표현 그대로 하면 그가 거기에 살려고 간 거예요. 거기에 이주하려고, 그곳에서 살려고 아브라함은 그곳을 향해서 내려갔다 하는 겁니다. 물론 성경이 아브라함 중심으로 우리에게 서술해서 아브라함만 우리가 생각하지만, 그 우리가 12장에 앞에 보면은 그가 가나안 땅에 이르렀을 때 그 가나안 땅에 많은 다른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는 표현이 있는 걸 보면 아마 이 기근이 있을 때 다른 사람들도 이 기근을 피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많이 내려갔겠죠. 많은 사람이 곡창지대를 향해서 먹을 것을 얻기 위해서 내려갔겠지요. 그 모습을 보면서 아브라함도 아, 저렇게 내려가면, 우리가 애굽에 내려가면 먹을 것을 구할 수 있겠구나, 거기에 내려가면 살 수 있겠구나, 아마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함께 그가 애굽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있습니다. 어떤 문제가 냐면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거하고 있는 그 땅은 어떤 땅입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가 살라고 그에게 지정해 주신 땅이었어요. 하나님이 그와 그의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땅이었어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서 지시해 주신 땅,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지시해 주셔서 아브라함이 그 땅에서 살도록 하신, 하나님이 지정해 주신 그 땅을 아브라함이 스스로 떠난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어요. 그가 고향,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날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잖아요. 네가 떠나라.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지금 오늘 말씀을 보면 그 어려움이 닥쳤을 때, 기근이 닥쳤을 때 하나님이 살라고 지정해 주신 땅에서 내가 피난을 해서 그곳에서 피해라, 그것을 피해서 내가 기근을 면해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그런 말씀을 하신 게 아니었어요. 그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는데 하나님이 살라고 지정해 주신 땅을 그가 스스로 떠나고 말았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문제가 돼요. 어렵고 힘들고 때로는 환난이 있고 시련이 나에게 닥쳐올 때일수록 내가 먼저 판단하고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고 인간적인 판단과 계획에 의해서 살려는 유혹을 받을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그때일수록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릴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런 때일수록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럴 때일수록 더 믿음으로 살려고 애써야 되는 게 고난과 시련의 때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은 큰 시련을 당한 거지요. 기근이면 그 당시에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일 수 있어요. 그래서 나름대로 고민했겠지요. 어떻게 하면 살까? 어떻게 말까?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섰어요. 하나님의 지시가 없는데 스스로 움직였어요. 하나님이 그에게 지정해 주신 땅을 스스로 떠나고 말았다 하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먹을 것이 풍부하고 삶의 여건이 윤택하고 발전된 땅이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그 땅, 그곳은 하나님의 사람이 거할 곳은 아니거든요. 우리는 자꾸 세상적인 관점에서 이것이 더 많고 이것이 풍부하고 이것이 좋은 것이 갖춰졌으면 그곳에 가면 내가 행복할 줄 알거든요. 내 삶이 평안할 줄 알거든요. 나중에 우리가 보겠지만 야곱도 그의 집안에서 그렇게 하다가 어려움을 겪는 일이 있었거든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은 혹시 여러분 자신이 감당하기 어려운 시련과 역경을 만날 때 내가 먼저 판단하고 내가 먼저 생각하고 내가 먼저 결론을 내리고 내가 하나님보다 앞서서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혹시 여러분에게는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아브라함이 어디를 향해서 갑니까? 애굽을 향해서 가요. 애굽. 성경이 나중에 우리가 성경을 보면 알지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아주 핵심적인 것은 애굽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출애굽의 정신과 출애굽의 삶인데 아브라함은 어려움 때 스스로 애굽을 향해서 내려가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더라 하는 겁니다. 자, 인간적인 실수예요. 하나님보다 앞서서 하나님의 말씀도 없었는데 하나님이 지시하신 땅을 떠나는 아브라함. 자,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있게 됩니까? 애굽에 내려가면서 아브라함이 걱정을 하게 되죠. 그 땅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대할까 이제 걱정이 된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 아내 때문에 자기가 어려움을 겪고 죽임을 당할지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두려움을 갖게 되지요. 12절에 보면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 이르기를 그대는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를 죽이고 그대는 살릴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돼요. 자, 인간적으로 생각해서 어떻게 하겠다 그랬는데 하다 보니 또 걱정거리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또 그가 그 걱정을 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서 그가 어떤 생각을 하게 됩니까? 13절에 보면 당신은 나의 뭐라고 그들에게 얘기하냐면 나를 오빠다. 그래서 당신이 나의 누이라 이렇게 말하라. 이런 얘기를 하지요. 자, 어떻게 합니까? 세상적인 방법과 세상적인 꾀를 내서 자기의 어려움을 피해 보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을 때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해 주셨어요. 먼저 그의 고향에, 그가 사는 그곳에서 하란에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약속해 주셨는데 하나님이 그에게 약속하신 복 가운데 하나가 뭐냐 하면 이런 복이었어요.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 내가 복을 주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그를 보호하시고 지키실 것을 약속하신 거거든요. 자, 그런데 아브라함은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인간적으로 계산하고 자기의 삶을 살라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을 잊게 돼요. 그리고 세상적으로 그에게 찾아올 수 있는 여러 가능성들을 나름대로 고민하다가 어떻게 내가 그것을 극복하고 이겨냈을 수 있을까? 내가 그것을 벗어날 수 있을까 하는 인간적인 꾀만을 가지고 그것을 넘어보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하게 되더라 하는 겁니다. 믿음의 사람인데 자기 생각과 자기 꾀를 붙잡고 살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준 거지요. 자, 근데 어떤 결과가 나타납니까? 오히려 더 어려워지는 결과가 나타나요. 바로의 고관들, 그리고 그래서 그 사래를, 그의 아내를 바로의 궁으로 데려가는 그러한 일이 벌어지게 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면 연약해져요. 비굴해져요. 아브라함이 붙잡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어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거다. 하나님이 나를 지키실 것이다. 하나님이 나를 보호하실 것이다. 분명히 약속을 받았는데 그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잊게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니 두려움이 생기고요. 어떻게 세상적으로 살아가 볼까 그런 생각만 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어려움과 시련의 상황 앞에서 혹시 여러분은 위기를 모면하고 그 상황을 벗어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보다는 인간적인 계산, 인간적인 꾀, 인간적인 방식으로 살아보려고 하는 그러한 노력을 우리는 더 하고 있지 않은가 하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보게 돼요. 자, 그럴 때일수록 무엇을 붙잡아야 되느냐? 하나님의 신실하심 약속을 붙잡아야 되고, 우리는 그것을 분명히 의지하며 살아가야 되죠. 자, 상황은 우리가 아는 대로 이렇게 또 진행이 됩니다. 바로가 아브라함을 후대해요. 왜 후대하느냐? 사라로 말미암아 후대해요. 아브라함에게 양과 소와 노비와 암수, 나귀와 낙타를 줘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많은 것을 얻게 돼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기보다는 스스로 생각해서 약속의 땅을 떠난 아브라함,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서 그렇게 행했던 아브라함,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잊어버리고 인간적인 방식으로 위기를 모면해 보려고 이런저런 꾀를 냈다가 오히려 사태가 더 악화된 상황에 처한 아브라함에게 어떻게 하시느냐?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을 지키세요. 그를 축복하는 자에게 복을 주고 그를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를 내릴 것이다. 하나님이 그를 지키시고 보호하실 것이라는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지켜가세요. 그래서 바로의 그 가운데 큰 재앙을 내리셔서 바로가 그의 아내를 내어주게 되지요. 그런 일이 그 다음에 벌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다음에 한번 일이 어떻게 진행이 되나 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꾸짖으시는데 어떻게 꾸짖으시느냐? 이 이방 사람 바로를 들어서 아브라함을 꾸짖으세요. 내가 어찌하여 이렇게 했느냐? 왜 이렇게 했느냐? 왜 그거 정직하게 말하지 못했느냐라고 하는 그 꾸짖음을 아브라함에게 행하는 말씀이 그 다음에 등장을 해요. 자, 보세요, 여러분. 우리는 때로 실수하고 때로는 성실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신실하신 하나님이세요. 우리 하나님은 성실하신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은 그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께서 개입하세요. 하나님의 개입으로 상황이 달라져요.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이제 그 아브라함을 지키시고 그 삶을, 그 가정을 지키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이제 아브라함이 많은 것을 얻고 애굽을 떠나서 다시 돌아가는 그런 일이 이제 벌어지게 돼요. 오늘 말씀 아브라함의 어떤 인간적인 모습, 실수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도 실수할 때가 있어요. 내가 왜 실수하는가?
내가 어떤 상황을 만날 때 내가 믿음의 사람임을 잊어버리면 실수예요. 먼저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야 살아가는 이것을 내가 잊어버리면 인간적으로 계산하고 인간적으로 판단하고 말씀보다 앞서고 내가 뭔가 살아볼라 그러다가 실수하고 더 큰 어려움에 빠지는 경우들이 우리에게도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신실하신 분이잖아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끄시잖아요. 우리는 그것을 믿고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여러분, 어렵고 힘들수록, 위기를 만날수록, 시련의 때를 당할수록 더 여러분의 믿음을 더 굳건히 붙잡았으면 좋겠어요. 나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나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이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이다. 내가 그것을 기억할 때, 그리고 믿음으로 살라고 애쓸 때 하나님 우리를 도우시고 성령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이끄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여정이 인간적인 삶의 여정이 아니라 신앙의 여정, 믿음의 순례의 여정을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위대한 믿음의 사람이었던 아브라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말씀을 따라 길을 나섰고 또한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을 받고 하나님을 섬기는 제단을 쌓고 예배하는 삶을 살았던 아브라함이 그의 삶의 시련이 닥쳤을 때, 기근을 만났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살라고 지정해 주신 약속의 땅을 스스로 떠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지도 않았는데 하나님의 말씀도 듣지 아니하고 스스로 움직이다가 여러 가지 어려움을 당했던 그 아브라함의 실수의 모습을 우리가 함께 묵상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때로는 믿음으로 사는 것처럼 보이고 믿음으로 행하는 것처럼 보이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것처럼 보이다가도 우리의 삶에 어려움을 당하고 시련을 만났을 때 믿음의 방식, 믿음의 길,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를 신뢰하는 삶이 아니라 자꾸 세상적으로 인간적인 계산과 방법과 꾀를 따라 살아가는 저희의 모습이 나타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믿음 없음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면서 어렵고 힘들 때일수록, 위기의 때일수록, 어려움과 역경의 때일수록 더 주를 가까이 하고 더 믿음으로 살고 더 하나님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기며 하나님의 선하신 이끄심과 함께하심과 보호하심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나타나기를 소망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옵시며, 오늘 하루 이 세상에서의 삶이지만 주와 함께 살아가고 주를 기쁘시게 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여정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도들의 모든 삶과 가정과 자녀손들, 저들의 모든 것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오니 주님 받으시고 붙잡으시고 은혜로 모든 것과 함께 해주셔서 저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안전과 위로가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특별히 이 제단에 속한 모든 성도들, 연로하신 분들, 병중에 있고 어려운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자비와 도우심과 은혜가 함께하여 주시옵고, 저들이 하나님이 저들을 사랑하시고 신실하시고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사랑의 하나님이심을 오늘도 체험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며 하늘의 은혜를 구합니다. 충만한 은혜를 주시고 충만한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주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참된 능력과 힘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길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이끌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들이 하나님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지 않게 하시고 주의 뜻보다 앞서지 아니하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